저희는 인왕산을 탔습니다. <laughs>
와!
성곽길로 탔고요. 탔어요. <laughs> 내려가고 있습니다. <laughs> 어, 어, 괜찮아요? <laughs>
<laughs> 평지에서.
네.
어, 아, 여기서부터 그냥 가죠. 그냥 아니 이쪽으로 오셔야 돼요.
아, 네.
응. 예, 갑시다.
짠. 오늘 친구 만나러 가는데 너무 무서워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강풍주의보라고 했지만 <laughs> 너무 많이 바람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너무 무서워요. 아니, 그 혜화에서 제가 어, 길을 걸어가고 있었는데 입간판이 바람에 날려가지고 <laughs> 전봇대에 부딪힌 거예요. 그래가지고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저거 사람 맞았으면은 부러졌겠다 생각이 좀 들어서 많이 무서웠습니다. 지금 무서워요? 이쪽 맞나? 그러니까 여러 마리야.
꼬리를 빳빳이 드는 건 무슨 행동이야? 기분이 좋은 건가?
어, 뭔가 인사하고 막 그런 거.
오, 길냥이네.
오, 누가 밥 챙겨주나?
그런 거 없어.
어, 어, 뚠뚠해. 어.
애가 잘 토실토실한 거지?
어.
집도 있네.
어머.
아, 나 핸드폰 배터리
어머, 뭐야? 세 마리였어.
어디 안녕.
여기도 있어. 음. 어머. 귀여워. 깨나도 돼 있어.
너무 진짜 귀엽다.
몰라서. 중성화 됐다, 얘는.
응. 만져도 되나?
만져줘도 되나?
어? 가만히 있네?
만져달라는 거였나 봐.
어머.
쟤 왔다, 왔다, 왔다.
<laughs>
다 먹었네, 벌써?
되게 좋아한다. <laughs> 찾고 있어.
아, 얘 기분 좋, 좋은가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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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르릉해.
어.
아니야, 그냥.
지역, 지역 싸움 아니야?
그치.
임무부 선생님. 야, 진짜 조심해. 야, 이게. 야, 지금 너는 이렇게 걸어. 그래, 솔직히 조심히 걸으면은. 아, 왜 그렇게 무게가 나가더라.
아니, 근데 나도 천천히 안 걸으면은 그런다.
개멋있네.
어른들의 삶이란 이런 겁니다.
멋있어요.
근데 진짜 막 궁금하다.
그러니까 여기다가 뭐 해서 해먹으라는 거지?
일단 이 소주잔을 한 잔, 한 잔만 넣, 넣고 취향에 따라서 더 넣어도 되고.
응.
저는 넣어주세요.
아, 소주를.
짠.
누가 잔을 이렇게 해. <laughs>
맞아. 이거 진짜 네모난 거 처음 봐.
나도.
응.
얘가 센터예요. 여기 표시가 돼 있거든요. 이 바 센터에 서시고요. 여기서 어깨 너비만큼 쓰시는 거예요. 쓰고 나서 그 정강이에 바가 닿도록 발목부터 무릎까지는 수직으로 세우세요. 그 다음에 엉덩이를 뒤로 빼서 자세를 낮춰서 발을 잡으시는 거예요. 근데 잡을 때 안쪽이 살짝 무릎 바깥쪽이 살짝 터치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들어 올리시기 전에 먼저 광배를 조여주셔야 돼요. 엉, 엉덩이 꼬리뼈를 낮추고 이 팔, 이 발을 kettlebell일 때 그 스윙 시작하기 전에 비트는 느낌 있잖아요. 주시라고 했잖아요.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발을 구부린다는 느낌으로 해서 손, 손목 바깥쪽을 이렇게 안쪽으로 돌려주셔야 돼요. 돌려서 광배를 활성화시키고 그 다음에 뒤로 기대서 살짝 이렇게 띄우시는 거예요. 고, 고개 드셔도 돼요. 이렇게. 자, 띄웠으면 그때부터는 엉덩이만 힘만 앞으로 밀면서 몸을 펴는 거예요. 그럼 마찬가지 이건 내릴 때는 역순으로 힘 빼고 힘 빼면서 이 반은 허벅지 계속 쓸고 내려가죠. 따라서 쓸고 내려가요. 네. 한 단계 더 높게. 지영 씨는 오늘 좀 더 가벼운 거. 십육 개.
이게 가볍단 말인가?
아니요, 지금 십육 그대로.
데드라서 괜찮을 거야.
네.
잡고 이십사.
데드니까. 할 수 있어.
이거, 이거, 이거 순으로 할게요. 지영 씨는 이거, 이거, 그 다음에 이거 할 거예요. 상대방이 뭔가 내려쳤을 때 내가 막는다는 느낌으로 해서 왼쪽 골반을 내밀치면서 막을 거예요. 자, 여기서는 오른쪽 골반을 내밀면서 오른쪽으로 기울여서 그냥 넘기실 거고요. 넘기고 난 다음에 반대쪽 골반을 내밀면서 이렇게 당기시고, 예. 그리고 다시 센터로 제자리로 되돌아오고, 다시 여기서 오른쪽 골반, 오른쪽 골반 살짝 앞으로 내밀면서 헤드 오른쪽으로 기울이실 거고요. 그대로 넘겨요. 넘기고 왼쪽 골반 앞으로 내, 앞으로 내밀면서 이걸 당기시는 거예요.
어?
먹어볼까? 콩나물이랑.
콩나물 넣을까요?
콩나물 조금 넣으시고 날치알 좀 넣으시고 깻잎에다 싸서 드세요.
네.
아삭아삭. 아니면 안 넣으시는 게 나아요.
아니 아니 아니야 거기 아니야.
아, 네네네.
네, 네.
아, 그래요?
따로 싸 드시는 게 나아요.
네네.
쌈에 쌈에 넣어.
아하. 바보. 어? 제가 갔어? 여러분들, 저는 밤, 뭐지?
저 어제 보여준 게
밤잼? 밤잼 먹을 거예요. <laughs> 뭐 하는가 싶지만.
달러리오.
뭐지? 그렇게 찜 안 나는데?
근데 이거 다 저거 해야 돼. 직구해야 돼.
네.
이거? 이모요?
<laughs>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런가 본데? 당근도
남은 것 같아.
이쪽이 조금 자연스럽지 못해.
아빠도 좀 이렇게 막 들쑥날쑥해요?
가끔.
가끔씩 그래?
음.
그래도 그 정도는 아닌가 보네.
됐어.
아? 끝?
아까보다 나은 것 같아.
응.
여기가 너무 이렇게 착 꺾었어. 여기는 라운드인데 여긴 착 꺾였어.
괜찮아, 금방 잘할 거야. <laughs> 괜찮아, 금방 잘하겠지.
아니 여기가 방향이 <laughs> 좀 독특해.
어.
요렇게 요렇게 가가지고 자르고 나니까는 휙 들어가 버려.
어. 여기는 괜찮고?
응, 알잖아. 여기는 지금 여기도 사실은 해야 되는 것 같아.
응.
봐.
응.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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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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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향이 이렇거든.
응. 무슨 신경계야, 말초신경계.
아니 얘기했잖아. 해류 해류도라고.
응.
그 지도 해류를 그려놓은 거라고.
응. 그럼 여기도 할래요? <laughs> 엄마 마음이 좀 시원할 것 같아. 그치?
미치겠다.
여기 털이 많긴 하잖아. 내가.
근데 나중에 더 굵어지고 새카매져.
아, 괜찮아. 어. 어.
끝.
감사합니다.
내리고 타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삼성 이 번 주민센터.
안녕하세요. 나만 즐거운 노잼일상입니다. 오늘 얼티미트 갔다 왔고요. 되게 머쓱한데 <laughs> 어, 되게 즐겁게 놀다가 왔어요. 이제 촬영을 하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 그럼
야, 이거를 다 체크를 해야겠지? 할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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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계신 거예요?
어, 아니요. 그냥 제가 할게요. 저 한 손으로 잘해요. 아, 한 손 마스터예요.
제가 여기 앉, 제가 구울게요.
네네네.
저 잘 구워요.
어,
제가 다 구워드릴게요.
한다고.
인스타? 고기.